왜?
여기서 저기로 보면 되잖아.
여기도 준호 일로 와도 되잖아.
안 돼.
그래, 너 왜 아빠 왜 불렀어? 아빠 지금 심판 다 보고
아,
알았어. 신났네 너 오늘. 아유. 그렇지.
던져.
리바운드 나이스. 어깨 한번 털어주고.
오! 오! 예.
5대2.
애틀란타에 트레이 영이 있다면 우리에겐 김영이 있다.
김영. 몰라. Good shot.
진짜.
5대4. 그렇지. 나이스 이디. 그렇지. Good pass. 아, 영호 나이스.
역시 김영.
7대6. 그렇지.
파울.
아, 슛 짧다. 그러니까 블랙이랑 하면은
나이스 리.
아, 9대6, 9대6.
와, nice follow.
상성이 안 좋은가?
우리가 블랙 할 때
턴오버가 많아갖고 슛확률은 괜찮은데 손발이 안 맞아가지고 좀 턴오버가 많았어. 그래 막판에 버저비터 먹어갖고 그런 거지. 오케이.
블랙 어차피 7번 3점이 좋고 그 앞에 지금 1번이 sagging하면 안 되고 나머지 3점 없어요. 여기 민혁이는 알 거고 저기 저 친구도 없고 3점은.
거친 3.
그렇지, 빨리 주고
<laughs>
거기서 밖으로 빼면 어떡해. 올라가야지, 올라가야 자유투를 받지.
왜 신용이라. <laughs>
그러니까 신용을 해야지. 어? 그니까. <laughs>
오, 나이스.
오케이. 잘 살리네.
아까 난리 잘 살리.
왜냐면 신바가 안 막잖아.
아, 그러네.
그러니까 종백이 이용하면 좋은데 현이도 부상이어가지고.
나이스 플레이.
그렇지. 아우, 잘 뺐는데.
역시. 나이스.
역전 10대 9.
역시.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역시 영호의 반반 박자 빠른 패스. <laughs> 좋았어.
그렇지.
오! 아, 이번에는 패스도 스크린도 다 좋았어.
아이고, 아깝다. 험블 험블. 너무 짧다, 너무 짧아.
와, 이제 NBA 플레이
여기는 파울 7분이면 파울 4개부터 그냥 자유투 해야 되나?
그냥 뭐 NBA 플레이오프 보다가 이걸로 보니까 재밌네, 오랜만에.
트레이 형 필요 없지. 김희영 있는데.
김영이 있는데 뭐 비슷한데 하는 게 뭔가? <laughs> 비슷한데?
아, 벤 시몬스였어.
벤시.
그렇지.
와.
근데 이해가 안 가요. 벤 시몬스 나 연습하려고 그러면 코치가 한 6, 10명은 붙어서 연습시켰을 텐데.
잘 안 한다.
아니 그거 뭐 그냥 미들만 그냥 음악대 던져도 그냥.
준석이가.
그렇지. 파울. 오케이, 카운트, 카운트. 카운트. 이건 카운트 맞지. 이게 프로면은 내가 볼 때 사이드인데 동농이니까 <laughs> 카운트 쳐도 돼서.
그렇다고 지금 하는 게, 오!
건드렸어.
오.
해도 돼, 해도 돼.
7초! 영석이 나이스 준비.
나이스 패! 오!
2.5초!
나이스! 설마 또!
한 번 더? 야, 노린 거야.